New Silver Presidential Director 양주영 and 이명훈.
네, 두 분의 스폰서님이신 배주환 사장님과 이명진 사장님께서 축하를 해주고 계십니다. 예, 정말 의미 있는 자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기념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름 저 양주영 사장님과 이명훈 사장님은 또 매나테크 리더분들의 비주얼을 담당하기도 하시는데요. 네, 멋진 예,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두 분의 소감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네, 반갑습니다. 송도에서 사업하고 있는 이명훈 and
양주영입니다.
네, 옆에 있는 제 아내는 저랑 열일곱 살 때 친구였는데요. 그때 운 좋게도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아빠 가난아빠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둘이 그 책을 읽고 어, 행복한 부자가 되자라는 다짐을 하면서 이십 대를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와이프는 피아노 학원을, 그리고 저는 영업을 하면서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어, 늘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그리고 건강이 안 좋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무언가 대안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쯤에 이명진 배주원 사장님을 만나고 매나테크의 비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만남이 저희 부부의 어, 터닝 포인트였고요. 지난 십 년 동안에 저희 부부의 인생은 너무나도 크게 달라졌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는지 와이프한테 마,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역시 센스 있으십니다.
네, 저희는 매나테크를 만나고 더 건강해졌고요. 특히 남편의 외모는 전보다 훨씬 더 젊어졌습니다. 이 얼굴이 중학생 때 얼굴이거든요. 매나테크의 제품력 덕분입니다. 더욱 놀라운 건 어, 이제 돈을 위해 일하지 않는데도 소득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부부가 지금껏 가장 잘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매나테크의 가치를 알아보고 사업을 결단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포기하지 않은 것입니다.
몇 년 전, 어, 내 맘처럼 사업이 풀리지 않아서 힘이 들 때 남편과 침대에 누워서 대화하며 밤을 샌 적이 참 많았었는데요. 그때 남편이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주영아, 우리는 지금 타임머신을 타고 잠시 과거 여행을 하고 있는 거야. 초심을 잃지 말고 더 단단한 리더가 되라고. 어차피 매나테크의 끝은 해피엔딩이야. 상상해봐. 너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스피치를 하고 있어. 그때 너는 직급만 높은 리더가 되고 싶어? 아니면 직급에 어울리는 리더가 되고 싶어? 저희가 꿈꾸고 상상하던 모습이 지금 현실이 되었습니다. 매나테크에는 어마어마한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여기 수많은 증거와 증인들이 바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기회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저희는 다시 꿈을 꿉니다. 저희처럼 젊고 대안을 찾고 있는 올바르게 성공하고 싶은 사람들을 도와 백 명의 피디를 배출해내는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올바른 네트워커가 될 수 있도록 등대가 되어주신 이명진 배주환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두 분 축하드리고요. 퇴장하실 때 이분들 눈에 여러분들의 축하를 담아드릴 수 있도록 응원봉 많이 흔들어 주십시오.